장례식장 문을 밀고 들어간 박영라가 본 건 조옥례의 영정사진이 아니라 이미 와 있던 이지환의 굳은 얼굴이었는데요. 그 순간 영라는 내가 여기까지 혼자 운전해서 온 게 맞나 싶을 만큼 다리가 풀렸고 동시에 지환 오빠가 왜 여기 있지라는 질문이 목구멍에 걸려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인 건요. 영라가 고성희의 손을 뿌리치고 나온 그 선택이 누군가에게는 기다렸다는 듯한 신호가 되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드라마 화려한 날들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조옥례의 갑작스러운 부고가 퍼진 뒤 집안 공기는 겉으로는 조용했는데요. 속은 다들 들끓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조문객 사이를 오가면서도 이수빈이 어디 있는지 시선이 먼저 갔고 이수빈은 울다가도 누군가와 눈이 마주치면 바로 표정을 정리하는 버릇이 더 심해졌습니다. 들킨 비밀 연애가 할머니에게만 들킨 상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집안 전체로 퍼뜨릴 수 있는 불씨가 되어버렸거든요. 박진석은 장례식장 한쪽에서 사람들 인사를 받으며 점잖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은 애도보다 계산에 가까웠습니다. 누가 왔는지, 누가 안 왔는지, 어떤 순서로 조문했는지 그걸 다 기억해두고 나중에 관계를 재정렬할 얼굴이었죠. 정순이는 영라를 보면서도 한숨을 삼켰습니다. 슬픈데 슬퍼할 틈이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영라가 또 무슨 돌발 행동을 할까봐 두려운 듯한 눈빛이었는데 그게 영라를 더 숨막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제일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는 사람은 박영라가 아니라 지은호였습니다. 지은호는 간이식 이후로 마음이 제대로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고성이가 친모라는 사실을 알아버린 뒤부터요. 엄마라는 단어가 위로가 아니라 공포가 되어버렸고 누군가 괜찮아 라고 말해도 그 말이 머리 위로 미끄러져 지나가 버리는 날이 많아졌는데요. 지은호는 장례식장에서도 억지로 예의를 지키며 고개를 숙였지만 고성이와 시선이 마주치는 순간마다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고성이의 눈빛이 슬픔이 아니라 지켜봐라는 명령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날 박영란은 장례식장에 혼자 운전해서 갔습니다. 고성이는 처음부터 강하게 말렸습니다. 너는 가지마. 내가 가면 괜히 말이 생겨. 영란은 그 말이 걱정이 아니라 통제라는 걸 이미 여러 번 경험했기에 이번만큼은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내가 왜 못 가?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영라가 고개를 들고 말했을 때 고성이는 표정을 바꾸며 더 단단히 눌렀습니다. 내 말 안 들으면 너만 다친다. 영란은 그 말을 듣고 오히려 확신이 들었습니다. 내가 가는 걸 싫어하는 건 내 안전 때문이 아니라 엄마 내 비밀 때문이구나. 영란은 처음으로 고성이의 손을 뿌리치듯 치우고 차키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혼자 운전대를 잡고 장례식장으로 향했는데요.
운전하는 내내 영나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내가 지금 엄마에게 처음으로 반항하는 건가? 이 선택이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이런 질문이 머릿속에서 계속 부딪혔죠. 장례식장에 도착했을 때 영나는 주차장에서 한참을 멈춰 서 있었습니다. 차에서 내리기만 하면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 문득 핸드폰이 울렸는데 고성이었습니다. 영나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켠 뒤 검은 옷 매무새를 정리하고 장례식장 안으로 걸어 들어갔는데요. 그 순간 영나를 더 멈추게 만든 건 조문객의 웅성거림이 아니라 입구 근처에 이미 와 있던 이지환의 존재였습니다. 이지환은 영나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영나가 지환 오빠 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관계죠. 그런데 영나가 본 지환의 얼굴은 늘 봐왔던 괜찮은 척하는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지환은 영나를 발견하자마자 한 발 다가오려다가 멈칫했는데요. 마치 여기서 내가 다가가면 더 큰 일이 생길까 고민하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영나는 그 멈칫이 이상하게 서운했습니다. 오빠는 나를 반겨야 하는데 왜 망설이지 하고요. 하지만 바로 뒤에 이어진 지환의 눈빛이 영나의 서운함을 부숴버렸습니다. 걱정이었습니다. 걱정이 너무 커서 반가움이 그 뒤에 숨어버린 눈빛이었죠. 영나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지환 오빠, 오빠가 왜 여기 있어? 지환은 낮게 대답했습니다. 너 혼자 올 거라고 해서. 아니, 정확히는 내가 진짜로 올 것 같아서. 영나는 목이 턱 막혔습니다. 고성이가 막아도 영나가 올 거라는 걸 지환이 알아버렸다는 사실이요. 지환은 덧붙였습니다. 영나야, 너 지금 괜찮아? 얼굴이. 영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괜찮아. 그냥 왔어. 할머니인데. 지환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왔으면 됐어. 근데 오늘은 말 조심해야 돼. 여기 사람들 많아. 이 말이 영나에게는 경고처럼 들렸습니다. 장례식장이라는 공간은 슬픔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은 관계가 가장 날카롭게 정리되는 곳이거든요. 영나는 그제야 주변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영나가 혼자 왔네. 고성이가 안 보이네. 이지환이 왜 저기 있지? 이런 말들이 아주 작게 퍼지는 느낌이었죠. 영나가 숨을 크게 들이키는 순간 지환이 아주 잠깐 영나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나랑 너무 가까이 붙어 있지 말고 그래도 필요하면 바로 연락해. 그 말은 차갑게 들리지만 사실은 보호의 방식이었습니다. 영나는 그걸 알아서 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오빠는 나를 지키려고 거리를 두는구나. 그게 고마운데 동시에 너무 서러웠습니다. 장례식이 진행되는 동안 영란은 영정사진을 바라보면서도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조옥례의 마지막 얼굴을 떠올리며 울컥하다가도 고성이가 왜 그렇게까지 영란을 막았는지가 계속 머릿속을 때렸고요. 영란은 결국 화장실로 피하듯 나왔는데요. 거울 앞에서 얼굴을 씻다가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슬퍼할 자유도 허락받아야 하지라는 생각이 올라왔죠. 그때 뒤에서 지환이 들어왔습니다. 지환은 남자 화장실 쪽에 있다가 영라가 너무 오래 안 나오자 복도에서 기다리다 마주칠 수밖에 없는 동선에서 영라를 만난 겁니다. 지환이 낮게 말했습니다. 영라야, 너 혼자 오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내가 그런 말 할 자격은 없는데 그래도. 영라는 고개를 들고 지환을 쳐다봤습니다. 지환 오빠, 나 오늘 처음으로 엄마 말 안 듣고 왔어. 나도 내 마음대로 한 번은 살아야겠더라고. 지환은 그 말을 듣고 표정이 흔들립니다. 자랑스러운 마음과 불안이 동시에 올라온 거죠. 그래, 그건 잘했는데. 근데 내가 엄마랑 부딪히면 엄마는 더 세게 나올 거야. 영란은 그 말을 듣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 왔어. 엄마가 왜 이렇게까지 날 막는지 나 이제 알아야겠어. 그 대화는 둘 사이에 긴장을 만들었습니다. 영라가 바라는 건 위로인데 지환이 주는 건 현실이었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이 두 사람 감정선을 더 깊게 만듭니다. 사랑은 달콤한 말로만 이어지지 않잖아요. 현실을 같이 견딜 때 진짜 가까워지기도 하니까요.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박성재는 결국 이수빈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조옥례에게 들켜버린 비밀 연애는 할머니가 살아있는 동안엔 할머니만 아는 비밀로 묶여 있었는데요. 할머니가 떠나버리자 그 비밀은 묶어줄 손이 없어졌습니다. 이수빈은 성재에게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성재는 입술을 깨물며 대답합니다. 지금은 여기서는 아무 말 하지 마. 나중에 내가 방법 찾을게. 그런데 이 장면을 박진석이 멀리서 보게 됩니다. 박진석의 시선이 잠깐 멈추고 입꼬리가 거의 보이지 않게 움직였는데요. 쓸 카드가 생겼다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였어요. 사랑이 들킨 순간이 아니라 권력 싸움에 사랑이 이용될 순간이 시작된 거죠. 장례식장에서 돌아가는 길, 영란은 다시 혼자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차 시동을 걸기 직전 지환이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영라가 창문을 내리자 지환은 말합니다. 너 혼자 가게 둘 수 없어서.
뒤에서 따라갈게. 너는 내 차로 가. 근데 내가 네 뒤에 있을게. 영란은 가슴이 세게 쿵 내려앉았습니다. 함께 가겠다도 아니고 앞에서 지켜주겠다도 아닌 뒤에서 따라가겠다는 말이 너무 지환다운 방식이라서요. 영란은 울컥했지만 웃지도 울지도 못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영란은 집 앞에 도착해서도 한참을 차 안에 앉아 있었고요. 지환은 멀리서 영란 차가 멈춘 걸 확인하고 나서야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이 장면은 둘 사이의 감정이 깊어졌지만 동시에 더 위험해졌다는 신호가 됩니다. 고성희는 영란가 혼자 갔다 온 걸 절대 그냥 넘기지 않을 테니까요. 예상대로 집 문을 열자마자 고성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울지도 화내지도 않는 얼굴로 말했습니다. 다녀왔니? 그 말이 더 무서웠습니다. 감정 없는 목소리는 사람을 더 얼게 만들거든요. 영란은 떨리는 숨을 누르며 말했습니다. 할머니니까. 가야지. 고성희는 아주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갑자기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그래. 갔으면 됐고. 앞으로는 내 허락 없이 움직이지 마. 영란은 그 말에 처음으로 정면으로 맞섭니다. 엄마, 내 인생에 왜 허락이 필요해? 고성희의 눈빛이 차갑게 갈라집니다. 필요해. 너는 아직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몰라. 영란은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어디에 서 있는지라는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영란가 모르는 판이 있다는 뜻처럼 들렸거든요. 이게 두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입니다. 아직 비밀을 다 풀지 않고 판이 더 크다는 여지를 남기는 거죠. 같은 시각 이지혁은 장례식장에서 또 하나의 충격을 겪고 있습니다. 이지혁은 조문객 사이에서 낯선 남자와 눈이 마주쳤는데요. 그 남자는 이지혁을 똑바로 보며 말합니다. 지혁이 맞지? 이지혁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누구인지 묻기도 전에 내 아버지일지도 모른다는 직감이 먼저 와버렸거든요. 이지혁은 차갑게 말합니다. 누구십니까? 남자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합니다. 그 말을 내가 하는 걸 들으니까 내가 벌을 받는 기분이구나. 이지혁은 분노가 치밀었지만 장례식장이란 공간이 이지혁의 분노를 묶어버렸습니다. 그 남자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나중에 얘기하자 라는 말만 남긴 채 이상철 쪽을 힐끗 보고 자리를 비켰습니다. 이상철의 얼굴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처럼 굳어 있었고요. 이지혁은 확신합니다. 누군가가 이 남자를 지금 등장시키기 위해 판을 깔았다고요. 그리고 그 누군가는 사람을 움직일 힘이 있는 사람, 즉 고성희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지혁은 장례식 이후 지은호를 따로 불렀습니다. 지은호는 여전히 고성희의 그림자 속에서 숨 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워하는 얼굴이었는데요. 이지혁이 조용히 말합니다.
은호 씨, 오늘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지은호가 무슨 일이요, 대표님? 이라고 묻자 지혁은 숨을 고르고 말합니다. 내 아버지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지은호의 눈이 흔들립니다. 아버지라는 단어는 이 세계에서 비밀의 다른 이름이었으니까요. 지은호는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그 사람이 왜 하필 오늘? 지혁은 낮게 말합니다. 나를 흔들기 좋은 날이었으니까요. 장례식장에서는 소리 지를 수도 없고 도망칠 수도 없고 사람들 눈도 많고 누가 판을 깔았는지 모르겠지만 타이밍은 너무 정확해요. 지은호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고성희를 떠올립니다. 고성희는 딸의 인생도 타인의 인생도 타이밍으로 조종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로맨스와 법적 전쟁이 동시에 본격화됩니다. AP그룹 법무팀이 이지환 오토바이 사고 관련 자료를 다시 올렸는데요. CCTV 동선과 하늘건설 협력업체 출입 기록이 점점 선명해지고 있었습니다. 법무팀장은 말합니다. 대표님, 이 정도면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형사 고소도 가능하고 민사 손해배상도 가능해요. 다만 상대가 하늘건설 쪽이면 언론전이 같이 옵니다. 이지혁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각오합니다. 이건 회사 싸움이 아니라 사람 싸움이에요. 이 말은 단순한 정의감이 아니라 지은호를 향한 마음이 확정된 사람의 결심이었죠. 지혁은 지은호에게 말합니다. 은호 씨, 아니 지은호. 이제는 감정으로만 버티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움직여야 해요. 지은호는 심장이 조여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생모를 상대로 법을 들이댄다는 게 마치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 죄책감을 밀어내는 감정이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 분노였습니다. 내가 왜 평생 피해자로 살아야 하지라는 분노요. 지은호는 떨리는 숨으로 말합니다. 대표님, 무서운데요. 그래도 하겠습니다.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게요. 지혁은 부드럽게 하지만 흔들림 없이 말합니다. 나도 무서워요. 근데 같이 무서우면 버틸 만해져요. 지은호는 그 말에 울컥했는데요. 그때 지은호는 지혁을 부르는 호칭을 무의식적으로 바꿉니다. 지혁 선배, 저 떨려요. 지혁은 그 한마디에 눈빛이 달라집니다. 선배와 후배, 대표님과 직원이 아니라 같이 서는 사람이 된 순간이었거든요. 이게 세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입니다. 로맨스 확정이 달콤한 키스가 아니라 전쟁의 동맹으로 확정되는 장면이니까요. 그런데 이 전쟁의 판을 흔드는 변수가 등장합니다. 37회 예고에서 뒷모습으로만 등장했던 여자가 결국 AP그룹 로비에 다시 나타납니다. 이름은 정보아.
결혼식 당일 지혁을 공개적으로 망신 준 채 나타나지 않았던 그 사람입니다. 지혁은 정보화의 이름을 듣는 순간 자동으로 벽을 세우지만 동시에 왜 지금이라는 질문이 더 커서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보화는 조용히 말합니다. 대표님, 나 그날 일부러 안 간 거 아니에요. 못 가게 만들었어요. 이 말이 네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입니다. 정보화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시청자가 판단을 미루게 만드는 대사거든요. 정보화는 가방에서 자료를 꺼내며 말합니다. 협박 메시지, 돈이 오간 정황, 그리고 하늘건설 쪽 계좌 연결 다 있어요. 이지혁의 손끝이 굳습니다. 하늘건설과 고성희가 지혁의 결혼식까지 조종하려 했다면 고성희는 단순한 친모가 아니라 판을 짜는 사람이 됩니다. 정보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위험한 말을 던집니다. 그리고 지은호 씨 입양 기록, 조작 가능성, 제가 들은 게 있어요. 이지혁은 숨을 들이켭니다. 지은호에게 이걸 말하면 지은호는 또 무너질 겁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싸울 수 없습니다. 지혁은 결국 지은호에게 말하기로 결심합니다. 지은호는 법무팀 미팅을 앞두고 회의실 문 앞에서 손이 떨렸는데요. 지은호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대표님, 저 겁나는데요. 그래도 해볼게요. 지혁은 답장을 보냅니다. 나도 겁나는데요. 같이 갑시다. 이 메시지 하나가 지은호를 붙잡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감각이요. 그리고 미팅에서 지은호는 처음으로 자신의 입으로 말합니다. 저는 거부했는데요. 그런데도 계속 압박을 받았어요. 울고 매달리다가 다음 순간엔 협박처럼 말했어요. 너 아니면 우진이 죽는다고요. 지은호의 목소리가 떨릴수록 법무팀 서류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감정은 증거가 되지 않는다고들 하지만 감정이 있어야 증거가 살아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그때 고성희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고성희는 피해자 프레임을 선점하려고 합니다. 나는 아들을 살리려던 엄마였을 뿐이다. 누군가가 나를 악마로 만든다. 이런 식으로 소문이 돌기 시작하고요. 하늘건설 내부에서는 반격용 카드가 준비됩니다. 지은호가 회사 정보를 이용했다. 지은호가 간이식 관련 정보를 흘렸다. 같은 말들요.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커도 소문은 빠르고 잔인합니다. 지은호는 그 소문을 듣고 무너질 뻔합니다. 내가 진실을 말하면 사람들이 날 믿어줄까라는 공포가 다시 올라오죠. 이지혁은 그때 지은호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지은호, 진실을 말하면요. 누군가는 비웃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비웃음이 무서워서 입을 닫으면 우리가 평생 져요. 내가 같이 서줄게요. 지은호는 울컥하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지혁이 대표님이 아니라 사람으로 서 있는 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갈림길이 지강호에게서 터집니다. 고성희는 지강호를 불러 말합니다.
강호야, 내가 은호 설득해. 너는 가족이잖아. 지강호는 흔들립니다. 누나 지은호에게는 동생이라 늘 반말로 대했는데요. 그 반말 속에는 가족이라서라는 거리감 없는 친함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 반말이 칼처럼 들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지강호는 지은호에게 말합니다. 누나, 그냥 한 번만 엄마 말 들어. 우진이 살리면 끝이잖아. 지은호는 눈빛이 차갑게 변합니다. 강호야, 너 지금까지 내가 뭘 겪었는지 진짜 몰라서 그래. 아니면 알면서 모른 척하는 거야. 지강호는 대답을 못합니다. 그리고 지은호는 조용히 덧붙입니다. 내가 내 동생이면 지금은 나 편을 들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다섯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입니다. 지강호가 배신자가 될지 마지막에 누나 편에 설지 결론을 미루면서도 긴장감은 확 올라가는 지점이죠. 박영라와 이지환 라인도 더 위험해집니다. 영라는 집에서 웹툰을 그리며 버티려 했는데요. 고성희는 계속 말합니다. 계약 파기해. 지금은 조용히 있어. 영라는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 엄마, 내 인생에 왜 허락이 필요해? 나 숨 쉬고 싶어. 고성희는 차갑게 말합니다. 너는 아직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몰라. 영라는 그 말이 너무 무서워서 결국 지환에게 전화를 겁니다. 지환은 한참 침묵하다 말합니다. 영라야, 너 혼자 버티지 마. 근데 나도 내 옆에 너무 대놓고 있으면 그 사람이 또 손 써. 영라는 눈물이 터집니다. 지환 오빠, 나 무서워. 오빠도 다칠까봐 무서워. 지환은 낮게 말합니다. 나도 무서워. 근데 내가 무너지면 그게 제일 무서워. 이 둘의 로맨스는 달콤하게 진전되는 게 아니라 지키기 위해 거리를 재는 사랑으로 깊어지면서 더 아프고 더 몰입되게 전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지혁은 정보화가 준 입양 기록 조작 가능성 카드를 지은호에게 꺼냅니다. 지은호는 이미 한계였는데요. 지혁이 말합니다. 지은호, 이건 듣고 나면 무너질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싸우려면 알아야 해요. 입양 기록 조작 가능성이 있어요. 지은호의 눈이 흔들립니다. 그럼 내 인생은 뭐였어요? 나 누구였어요? 지혁은 답을 단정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번에 다 풀어버리면 긴장이 꺼지니까요. 지혁은 대신 말합니다. 지은호, 답이 뭐든요. 내 편은 내가 만들게요. 우리가 같이 만들어요. 지은호는 울면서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나는 누구든 이제 선택할 수 있다는 불씨가 켜진 겁니다. 그런데 고성희는 이 모든 움직임을 보고도 오히려 침착합니다. 고성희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좋아, 흔들려. 흔들릴수록 약해져. 그때 한 번만 누르면 돼.
고성희가 준비하는 마지막 카드는 이지혁의 아버지입니다. 이지혁이 흔들리면 지은오도 흔들리고 법적 전쟁도 흔들릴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고성희가 모르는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정보화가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는 점, 그리고 이지환이 더 이상 뒤로만 서 있지 않겠다고 마음먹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가 증거를 잡으면 고성희의 통제는 처음으로 법 앞에서 흔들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전개는 로맨스 확정과 법적 전쟁이 동시에 달려가게 됩니다. 이지혁과 지은오는 서로를 사랑하게 되지만 그 사랑은 꽃길이 아니라 법정으로 향하는 길에서 더 단단해지고요. 박영란은 고성희의 통제를 뿌리치고 처음으로 스스로 움직인 이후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이지환은 오빠로서 영란을 지키고 싶지만 지키려면 가까이 갈 수 없는 현실 때문에 더 조용히 타들어가고요. 박성재와 이수빈은 들킨 사랑이 권력 싸움에 이용되며 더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정보화의 재등장, 입양 기록 조작 가능성, 이지혁 아버지의 등장이라는 반전의 씨앗이 동시에 심어지면서 시청자는 다음 회차에서 결국 이 질문을 붙잡게 됩니다. 고성희는 진짜로 어디까지 한 사람인가? 지은오의 과거는 누구 손에 의해 바뀌었는가? 정보화는 증인이 될 것인가, 폭탄이 될 것인가? 지강호는 누나 지은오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고성희에게 끌려갈 것인가? 그리고 박영라가 혼자 운전해 장례식장에 갔던 그 용기가 과연 영라를 살릴지 아니면 더 큰 위험을 부를지요. 오늘 화려한 날들 예상 줄거리 대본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전개가 더 궁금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반응이 많을수록 다음 회차도 재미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